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안내하는 의사 닥터라이블리이자 한 아이의 엄마이기도 한 최지영입니다. 독소를 살펴보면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물과 친한 독소가 있고 지방과 친한 독소가 있어요. 그래서 물과 친한 독소 같은 경우에는 주로 소변이나 땀으로 배출이 되고요. 지방과 친한 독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변으로 배출이 돼요. 이거는 몸 밖에서 들어오는 독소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노폐물이나 호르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거든요. 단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 몸에서 굉장히 필요한 단백질이 있잖아요. 단백질이 들어오면 질소가 포함된 암모니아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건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우리 간이 요소라는 좀 독성이 덜한 물질로 만들게 되는데 이걸 소변으로 내보내게 돼요. 그리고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면 몸 밖으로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또 간에서 해독 과정을 거친 다음에 소변이나 대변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독소를 배출하는 어, 디톡스 시스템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거시적인 디톡스 시스템도 있고요. 그리고 미시적인 세포 단위의 디톡스 시스템도 있어요. 일단 거시적인 디톡스 시스템을 한번 보면요. 우리 몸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물질들, 독소를 포함해서 이건 입으로 통하는 게 가장 많아요. 그래서 입으로 많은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걸 그냥 몸으로 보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몸으로 보내기 전에 필터를 거칩니다. 그게 바로 간이에요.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질들을 간에서 필터를 거친 후에 몸으로 보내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노폐물, 호르몬 같은 경우도 간이라는 필터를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게 돼요. 그래서 간이 그야말로 디톡스의 핵심 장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간에서 디톡스를 거친 다음에 물과 친한 독소들은 소변이나 땀으로 보내게 되고요. 그리고 지방과 친한 독소들은 담즙을 통해서 네, 장으로 내보내요. 그래서 장에서 대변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게 거시적인 관점의 디톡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잘 되면 세포 단위 미시 세계에서도 디톡스 시스템이 잘 일어나게 돼요. 이 세포 단위 디톡스 시스템이라는 건요, 우리 세포는 세포의 에너지 공장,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계속 만들면서 살아요. 그런데 에너지를 만들 때는요, 에너지만 나오는 게 아니라 부산물이 함께 나오거든요. 이 부산물의 이름이 활성산소예요. 그래서 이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게 미시세계의 디톡스인데요. 저는 이걸 세포 디톡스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세포 디톡스에서 가장 중요한 물질 중에 하나가 바로 글루타치온이에요. 그래서 이 글루타치온이 활성산소를 줄여서 우리 몸의 디톡스 시스템을 도와주고 있는 거죠. 요즘 시중에 영양제 정말 많잖아요. 네, 그런데 이 글루타치온을 몸이 생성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십자화과 채소였어요.
이 십자화과 채소는요, 우리 몸에 들어와서 다양한 신호전달 시스템을 통해서 글루타치온의 생성을 증가시켜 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십자화과 채소는요, 글루타치온을 만들었잖아요. 이게 직접 간에서 해독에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몸에서 세포의 매연, 활성산소를 가장 많이 생성하는 그 원인 중 하나가 염증인데요. 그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까지 할 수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걸 꼽으라면 정말 염증 완화예요. 그래서 여드름이 없어졌다, 그리고 비염, 천식, 두드러기 같은 이런 알러지 질환이 완화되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려주시고요. 그리고 기억에 남는 분 한 분은 본인이 턱드름이랑 여드름이 너무 심해서 이십 대의 얼굴을 본 기억이 너무 가물가물하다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스무디 드시고 그리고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들을 줄이시면서 정말 이십 대의 그 피부를 찾으셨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대표적인 효과가 있는데요. 생리통이 줄어들었다거나 어, 여성 질환이 좋아졌다, 자궁근종이 줄어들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전해주세요. 이건 이유가 있는데요. 생리통이나 이런 여성 질환이 악화되는 원인에는 우리 몸의 에스트로겐이 제대로 안전하게 대사되지 못해서가 크거든요. 우리 몸의 에스트로겐 같은 경우는요, 정말 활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활성이, 어, 이게 일을 다 하고 나면, 어, 적절하게 비활성화돼서 몸 밖으로 나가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대사가 되는 과정에서 갈림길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안전한 길이고요. 하나는 암을 만들 수도 있는 위험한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안전한 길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이 안전한 길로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십자화과 채소예요. 그래서 이 효과 덕분에 많은 분들이 생리통도 좋아지시고 그리고 이런 여성 질환이 좋아졌다라는 얘기들을 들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께는 정말 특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알려드린 레시피 중에 그 가장 흔하게 많이 드시는 게 연두 스무디예요. 연두 스무디 제조 과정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연두 스무디는 재료가 굉장히 간단해요. 양배추, 브로콜리, 아보카도, 레몬즙 요렇게만 있으시면 되거든요. 먼저 이 연두 스무디에는 십자화과 채소로 이제 양배추와 브로콜리가 포함되어 있죠. 그 십자화과, 십자화과 채소는요, 조리 방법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십자가 채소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좋은 역할을 하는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조리 방식에 따라서 이 물질을 잘 먹을 수도 있고 되게 아깝게 날려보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십자가 채소는, 십자화과 채소는요, 물에 오래 삶으시면 안 돼요. 오래 삶게 되면 이 좋은 물질들이 물로 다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그리고 만약 생으로 드시게 되면요, 우리가 원하는 좋은 물질 대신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쓸데없는 물질들이 만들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 사이에서 가장 좋은 물질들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오 분 이내 찌기예요. 그래서 양배추 같은 경우는요, 낱장을 분리해 가지고 오 분 정도 쪄주시면 좋고요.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잎마다 분리를 한 다음에 한 삼, 사 분 정도 쪄주시면 아주 적당하게 익거든요. 그렇게 익힌 다음에요, 한번 찬물 샤워를 해주세요. 이걸 안 하면 아보카도가 어, 되게 갈변이 되기 쉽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찬물 샤워를 해주고 아보카도를 세 개 정도 같이 넣어서 갈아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레몬즙을 넣으면 상큼한 맛이 추가되고요. 그리고 단맛이 부족하신 분들은요, 알룰로스나 스테비아 같은 대체 감미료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만약 나는 감미료가 싫다, 혹은 임산부거나 어린 아기와 같이 드실 때는 과일을 넣으셔도 좋아요. 일단 하루 한 번에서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보통 제가 짜둔 레시피로 하게 되면 한 잔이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 그래서 일곱 잔 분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잔 정도에서 시작을 해보시면 좋은데요. 이걸 한 번에 다 드셔도 되고요. 아니라면 그 식사, 이걸 먹는 시간은요, 니즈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스무디에 단백질, 뭐 예를 들어 달걀 두 개 정도를 추가해서 간단하게 한 끼로 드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혈당 관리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식사 전에 반잔 정도를 매 식사 전에 드셔주시면서 식사 전에 반잔 정도를 나눠서 드셔주시기도 해요. 이 스무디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잖아요. 식이섬유는 이후에 탄수화물이 들어오더라도 혈당 스파이크를 조금 줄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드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식사 후에 디저트로도 많이 먹어요. 디저트로 먹게 되면 포만감이 되게 좋아서 달달한 디저트를 덜 찾게 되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그 양을 조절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단 이런 현상이 생기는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이 현상은 주로 이전 식단에서 채소를 많이 드시지 않던 분에게서 이런 현상이 많이 생기거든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 장내의 장내 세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먹은 걸 먹고 자라요. 그런데 채소를 안 드시던 분의 경우에는 이 장내 세균에 채소를 먹는 균이 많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채소 스무디를 갑자기 먹어준다 할 경우에는 나는 채소를 소화할 수 있는 균이 장에 없는데 갑자기 채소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채소가 제대로 소화가 되지 못하고 이 장에서 발효 비슷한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래서 가스가 생기기도 하고요. 이 가스 중에 장 운동을 느리게 하는 가스가 있어요. 그래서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소화되지 않은 식이섬유 때문에 물을 끌어들여서 설사가 발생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장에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우리 몸의 다른 부위에서도 염증으로 드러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던가 피곤해한다던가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항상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소량, 내가 가스가 차지 않을 정도에서 시작하셔서 천천히 증량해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건 아이들이 마셔도 너무 좋아요. 사실 그 스무디 재료를 보면요, 이유식 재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유식을 도입할 때 음식들 알러지 테스트를 하잖아요. 그 알러지 테스트가 끝나고 나서부터는 아기들과 함께 먹으면 정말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아기 이유식 알러지 테스트 후에 함께 먹고 있는데요. 아기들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한 두 큰술 정도, 삼십 밀리리터 정도에서 시작을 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칠, 팔 개월 그때쯤에는 삼십 밀리리터 정도 먹이다가 아이들이 조금 더 이유식을 두, 하루에 두 번 먹게 된다 할 때는 두 큰술씩 두 번, 그러니까 육십 밀리리터 정도를 드시게 하면 좋아요. 저희 아기도 지금 구 개월인데 딱 이렇게 두 큰술, 두 큰술씩 하루에 두 번 먹고 있고요. 그리고 돌이 되면요, 아기들 음료 나오잖아요. 그 음료가 보통 한 백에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를 드셔주시면 되는데, 아기들은 아기들이 먹었을 때 배에서 가스가 차거나 변 양상이 어, 달라지지 않는지 그런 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양 부분은 자유롭게 조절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혈당은 물론 개인차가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일단 이 스무디에는 당이 많지 않아요. 대체 감미료를 쓸 경우에는 정말 당이 거의 없는 스무디고요. 과일을 넣는다 하더라도 한 잔에 당류가 오 그램 이하로 레시피를 짜두었어요. 그래서 당이 크게 오를 음식은 아니긴 하고요. 오히려 여기에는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가 함께 들었다 보니까 이후에 다른 음식을 먹더라도 혈당 반응을 오히려 줄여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당이 많은 과일을 갈아 먹는다 하더라도요, 생으로 먹었을 때랑 혈당 변화의 차이가 크지 않다거나 오히려 갈아 먹었을 때 낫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갈아 먹는다고 혈당이 더 오른다는 걱정은 네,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장 대표적인 분들이 갑상선이 안 좋으신 분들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십자화과 채소에 들어있는 고이트로젠이라는 물질 때문이거든요. 이 고이트로젠은 갑상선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요오드라는 게 있는데 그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하거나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그 효소의 활동을 방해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 고이트로젠은 가열을 하는 과정에서 상당 부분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십자화과 채소가 갑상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전부터 해온 연구들을 쭉 종합해서 살펴본 체계적 문헌고찰 연구에 따르면요, 이 십자화과 채소를 먹을 때 요오드, 그러니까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를 풍부하게 먹으면서 그리고 십자화과 채소를 생으로 가량 먹지만 않으면 갑상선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이 없다는 걸로 밝혀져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김이나 미역 드시면서 제가 안내드린 대로 십자화과 채소를 쪄서 드시면 네, 안전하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